안녕하세요, 대한민국입니다. 요즘 날씨가 너무 덥고 비가 많이 와서 까치네요. 여러분은 잘 지내셨나요? 그럼 오늘은 머리가 두 개고 몸통이 없는 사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것은 필라델피아 독서도 델레어에서는 괴물의 도움으로 살던 아이가 농구공을 던지며 놀다 발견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이 괴물을 조심하세요. 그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마을 사람들이 과속으로 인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이장님은 특별히 모두를 위해 황천길을 만들었어요.
광고 타임.
왕기사는 길이 다 수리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후 아무렇게나 물건을 좀 끌고 서둘러 왔어요. 막힌 언덕을 보고도 그는 전혀 겁먹지 않고 속도를 내어 돌진했는데 차는 안전하게 큰 언덕을 통과했어요. 왕기사는 뛰어난 운전 기술로 안전하게 이곳을 떠났어요. 전문가는 이 일을 들은 후에 이장을 인터뷰하러 마을에 왔어요. 바로 이때 마을의 구조대도 달려왔는데 그가 큰 언덕에 온 것은 이를 기다리는 거예요. 그가 큰 언덕을 올라갈 때 전문가의 버스도 돌진하여 순식간에 머리 위로 날아갔고 심하게 떨어졌어요.